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총신 개방이사 추천위원장이신 최광명 목사를 모시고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목사님, 지난번에 그 총신 개방이사 추천을 했다가 이월 십삼일 날인가요?
예. 예.
그때 이사회에서 아주 줄초상을 맞았는데 어떠십니까? 이분이 어떻게 추천을 잘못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후보들이 시원찮아서 그렇습니까?
복합적이겠죠?
예.
그게 어느 한쪽의 문제가 아니고 복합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듣기에는 그 작년 총회 때 총회장과 그 총신 이사장이 만나서 여러 가지 그 합의를 해서 팔 대 칠로 어, 총회가 여덟, 총신이 일곱 이렇게 이제 그 어, 이사를 구성하기로 했다는 말이 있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그냥 다 뻐그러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이유에 무슨 밑바탕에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저는 백구 회 총회 때 그 총신에 대한 헌의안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예.
한 이만큼 정도 될 거예요.
예, 뭐 열여덟 건이래요.
예. 그 건을 조사 처리를 임원에다 맡겼단 말입니다.
예.
다급하니까 이사장이 몇몇 이사들과 함께 총회장을 만나면서 협상안이 나온 게 제일 첫 번째, 총신대학교는 총회 직영 학교로 정관 개정하는 것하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 년 만료가 되면 총회가 추천하는 인사 여덟 명을 이사로 세우고 나머지 일곱은 재단 이사회가 알아서 선출을 해라.
오. 예. 음. 정관개정. 예. 음.
음. 이렇게 해서 합의가 돼서 총회 때 나와서 이사장이 발표를 했고 그걸 총대들은 박수로 결의를 해줬어요.
예. 음.
그러면 적어도 화종부 이사장이 총회 결의를 존중한다면 작년 연말까지 정관 개정을 책임지고 했어야죠.
음. 지금까지 정관개정 안 했습니까?
하려고 하는 노력도 없었고 하지도 못했고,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음.
이 학교가 어디 소속이냐, 누구 거냐, 직영이 총회 직영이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중요한데 그걸 못했다는 거예요.
음. 와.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사유화란 말 나와서 총신이 문제가 왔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안 됐고, 그 다음에 여덟 명을 세우는데 저는 총회 측에서 그 여덟 명 세울 때도 양보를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현 이사들을 총회 측 인사로 숫자를 포함해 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실제 팔 대 칠이 아니고 뒤집어진 숫자예요.
음.
그런데도 그걸 소화를 못 시키고 이렇게 파토를 냈다고 하는 건 이사장의 리더십이 모자라든지 고의성이든지 무언가 배후 세력이 있든지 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당, 그 당시 제가 이제 우리 이제 관전자 입장에서 볼 때, 어, 송태근, 김기철, 그 이영민 장로, 이렇게 세 명은 이제 유임되는 분들 아닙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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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세 명의 여자 이사들은, 관사들은 거의 화종부 목사의 영향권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만두고 임시이사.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어쨌거나 제가 볼 때, 근데 초장에 그 장창수 목사가 보따리 싸고 나가는 걸 보고 뭐, 아, 이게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구나, 우리 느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나중에 들으니까 이제 그 개방이사를 여덟 명을 추천했는데 그 중에 박순성 목사 하나 되고 나머지는 다 떨어졌다. 그렇다면 무슨 이게 어, 우연이라고 생각하기는 좀 음, 다른.
그, 그렇죠.
어.
어, 저도 제가 개방이사 추천위원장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저희 그 총신이사회가 순탄한 이사회는 아닙니다. 여성이사 세 명이 있다라고 하는 게 호재는 아닙니다. 악재죠.
그렇죠. 상당히.
그리고 이분들은 계속해서 그런 임시이사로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싸울 줄도 알고 따질 줄도 알고 목소리가 꽤 크죠.
<laughs> 예.
그 목소리에 이사회가 끌려가지 이 여성 세 분이 이사회를 따라올 사람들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셋은 아주 딸똘 똘똘 뭉쳤기 때문에.
왜? 그건 교육부가 보내고 자기 사명 다음 그 다음에 또 그런 사명이 주어지니까 그 업인데, 죄송스러운 표현입니다.
음.
교수에게 그걸 업이라고 그래서 그분들은 업이에요, 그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사장도 다 해먹고 음. 캐리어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분들이.
음.
자, 그러니까 <coughs> 그걸 누구 편이다라고 하는 건 좀 지나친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상황을 보면 제가 볼 때 백구 회 총회 때 이사장이 본인이 할 수 없는 리더십이었으면 정관 약속이라든지 팔 대 칠이란 약속을 하지 말았어야죠. 그 팔 대 칠이란 약속은 재단이사 회의록에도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그것도 안 지키잖아요. 그거 왜 못 지키냐? 저는 다분히 여성이사들이 거기에 비토를 놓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싶어요. 그럼 빨리 그 종식을 시켜야 되는데 할 수 없는 역겨운 짐을 져놓고 해내지도 않고, 근데 반대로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화종부 목사라든지 그 소위 우리 총회 측 인사로서 장창수라든지 이분들 다 여덟 명 중에 들어가 있는 명단이거든요.
음.
그럼 그 둘 빼버리면 총회는 여섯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다 돼봐야 구 대 육이에요.
그렇죠. 네.
그럼 번번이 깨지는 거예요. 그 싸움에 총회장은 양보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정도면.
그렇죠.
네, 양보한 거죠. 둘을 그 자리를 줬으니까.
또,
그런데 장창수는 비토가 되고 화종부 자기는 등극을 하고 여기에는 상당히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뭐냐. 앞으로 이 년밖에 못하는 분들이 다섯 분인가 돼요.
네.
그 중에 하나도 화종부 목사 들어가요. 나이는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나이가 충분해도 예를 들어 교회 관두고 원로가 됐다. 그 이사는 할 수 있거든요. 그 빼면 네 분인가 되는데 이 년도 못하는 분들이 사 년도 못 칠 분들이 뭘 또 하겠다고 거기 또 다시 들어미는지 난 그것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사 되면 뭐 좀 베네핏이 뭡니까?
네. 뭐 베네핏이 있으니까 그렇게 기쓰고 이 년 남아도 하려고 그러겠죠.
글쎄 말입니다.
저는 뭐 이름을 실명 거론은 안 하겠어요.
음.
지금 이 년 남은 이사들이 다시 재임을 하겠다고 연임을 하겠다고 하는 분이 네 분이에요. 그분들은 베네핏이 없이 그거 왜 하겠어요?
글쎄 집에서 아니 보니까 교회도 괜찮은 사람들인데 어, 그 교회가 크니까 가서 목회를 하려도 상당히 바쁘실 텐데 멀리서 오는 사람도 있고 뭐 그래요.
골, 골 아프고 힘든데. 네. 네. 네.
그런데가 총회장이나 부총회장은 안 된다. 또 그쪽에서 그래가지고 대리로다가 사람을 보냈는데 그 총회장이 양보할 때까지 많이 양보했더라고요.
많이 양보했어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런데 완전히 그냥 총회장이고 뭐고 안면 몰수하고 딱 이렇게 한 걸 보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개방이사 추천위원회는 총회 측에서 세 명, 학교 법인 측에서 두 명, 다섯 명이 독립적 기관이에요.
네.
재단이사회의 외압도 받으면 안 되고 총회 측 외압을 받아도 안 돼요. 독립기관 독립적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책임이 이 추천위원회는 추천하는 것으로 끝이지만 독립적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혼선을 겪는 게 뭐냐. 개방이사 추천위원회는 총회장의 의중대로만 굴러간다. 아, 절대 아니에요. 외압이 안 되게 돼 있어요. 아주 그건 성문화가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런 판단을 해야지 되는데 왜 이게 복잡해졌냐. 지난 그 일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 개방이사 추천회가 한두 달 정도 평의회랑 싸우면서 끌어오다가 결국 이철우도 사임을 해버리고 강재식 목사, 이진영 장로도 사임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세 사람이 딱 들어갔는데 날짜가 없는 거예요.
자, 삼십일 일 처음 모였어요. 시간, 몇 시간 된 이사회야. 근데 이사회가 통보해온 법적 문서가 뭐냐? 일월 삼십일일까지 추천하라는 거예요. 그걸 제가 소집을 했어요. 소, 소집은 제가 한 게 아니라 예동열 목사가 했죠. 하고 제가 위원장이 됐는데 어부지리로. 그 위원장 돼서 제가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자, 몇 시간 앞두고 이사가 마음에 드냐 안 드냐 이거 얘기할 게 없다. 저 솔직히 마음에 안 든 분이 많았어요. 왜? 첫 번째, 이사들이 적어도 학교에 대한 애교심도 있어야 되고 자질도 있어야지 되고 경력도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결함인 분들이 많았어요. 저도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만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건 통과를 시키자. 왜? 선출은 재단이사가 하는 거니까. 재단이사에서 비토를 온다. 그럼 그 뒤에 다시 생각하더라도 지금은 법적 시한이 없으니까 통과하자. 그리고 여덟 명의 인사에 대해서 만장일치 통과시킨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잘 맞췄거든요. 잘 맞췄고 그 뒤에 이제 투표에서 개방이사에서는 한 명만 되고 일반이사에서는 유력한 그 소위 추천한 인사는 배제당하고 엉뚱한 인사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거기에는 의도적인 부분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보는 견해에서. 저는 사립대학교에서 뭐 재단이사 이십이 년을 했는데 판 돌아가는 거 보면 대충 윤곽은 잡잖아요. 윤곽을 잡는데 윤곽 잡아볼 땐 굉장히 치밀한 계산 속에서 의도적으로 했다. 좀 그렇게 몰아가고 싶어요.
자, 목사님, 지난번 그 일월, 이월 십팔일, 이월 십팔일 총장은 이사장을 불렀습니다.
예. 예.
총회를 불러서 어, 뭔가 좀 책망도 하고 그때 막 그 서류를 잔뜩 내놓더라고요.
그게 다 헌의했던 헌의안들이에요.
예, 예. 이렇게 하면서 어, 구중을 하시고 그러고는 지금 어, 해외 에, 지금 수련회에 떠나 계시는데 요 며칠 전에 그 개방이사 추천을 새로 해라 뭐 그랬습니까?
예. 그렇게 공문을 보내왔죠.
이사회에서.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을 하고 말씀도 하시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저희는 요번에 개방이사 추천위원회에서는 전원 취소시켰어요.
아, 먼저 번 나왔던 사람들.
전원 취소시켰어요. 예, 예. 다 취소시켜버렸고, 예.
음.
단, 거기다 제가 그 공문에다 뭐라 그러냐면, 백구회 총회 결의를 이사장은 이행을 하면 음. 추후 논의할 수 있는 희망이 있기를 원한다. 그렇게 해서 보냈어요. 예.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전망은.
불투명한데 강대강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전망합니다. 네. 왜? 총회는 양보할 만큼 다 했고, 결의 이행은 이사장이 안 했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김영우 총장 때 그 사태가 재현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글쎄요. 지금 총신에 지금 환이 어느 정도 됐습니까? 뭐 김영우 사료한다 그럴 때 얘기 듣기는 한 삼백억 정도를 그래도 비축한 돈이 있었다.
예. 예.
근데 지금은 좀 한 오륙백억으로 늘어났나요? 아니면
그거는 전혀 제가 체크해 본 바는 없는데,
음.
뭐 이게 교비하고 그 다음에 이사회 그 비축된 자산하고는 또 다르거든요. 교비와 자산이 다른데 그 자산이 있다고 해서 교비가 충당되는 건 아니고요. 단 부득이한 경우 결의에 의해서 갖다 끌어다 쓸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러지도 않은 상태고 교비는 턱없이 모자랄 거예요. 제가 알고 있기는 교육부 감사에서 지적을 당하듯이 직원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총신대가 직원을 몇 명 이상 줄이라고 하는 감사 지적사항이 있었는데 못 줄여요. 노조 때문에. 근데 구조조정하지 않고선 총신은 저는 회생 못한다고 봅니다. 왜 비, 비관하느냐? 학생 모집이 첫째 줄었잖아요. 학생 모집이 안 됩니다. 팡팡 돌아가고 운영이 잘 돼서 교육부 지원을 받고 이래도 겨우 가는데 학생 줄었어, 수입 줄었어. 자, 나가는 건 갈수록 더 나가. 왜? 호봉수가 올라가는데 더 나갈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이거는 다 보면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겁니다. 뭐 해마다 총회장들이 몇십억씩 갖다 집어넣고 총장이 뭐 그 뭐 후원 받으러 다니고 그러지만 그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원천적 해결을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구조조정이 안 되면 예, 총신은 장래가 없다.
전 없다고 봅니다.
아, 예.
예.
아, 지금까지 우리 아, 개방이사 추천위원장인 우리 최광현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